오늘 우리 인간은 똑똑한 사람이건 아둔한 사람이건 누구든지 인정하건 인정하지 않건 자기 나름의 울타리를 쌓아놓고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울타리에 갇혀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 울타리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울타리를 만들어 놓고 그 울타리 안에서 자기 스스로 노예로 갇혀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울타리의 지경이 얼마나 넓어지는가, 이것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얼마나 풍요롭게 살아가는가 판단됩니다. 풍요롭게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행복하게 살아가는 일입니다. 장로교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켈빈 선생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자기에 대한 지식도 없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만큼 자기 자신을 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지경을 넓혀가는 사람이 자기의 울타리를 넓혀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굽니까? 자기의 좁은 울타리 속에 갇혀서 그 울타리를 벗어나지 못하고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한 번뿐인 인생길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 모두는 자기 나름의 울타리 세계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울타리를 철근 콘크리트 철벽으로 만들어서 난공불락으로 만들어 아무도 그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자기 혼자 갇혀서 불행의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 좁은 소견 속에서 살아가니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그들은 자기들이 답답한 줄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초등학교 1학년 어린이의 일기가 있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병원에 간 날입니다. 감기에 걸렸다. 유치원 때는 안 그랬는데 초등학생이 되고 병원에 자주 가는 것 같다. 나이는 속일 수 없는 것 같다. 여러분, 초등학교 1학년짜리가 나이는 속일 수 없는 것 같다. 인생을 다 산 어른처럼. 그러나 여러분, 얼마나 귀여운 표현입니까? 아직도 어리게 그럴 수 있지만 오늘 혹 우리도 내 나이에 갇혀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아닌가? 아니면 오늘도 내 나이의 장벽까지도 거두었는가? 여러분, 사람은 죽어야 철이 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죽어야 철이 든다는 말이 아니라 죽을 때쯤 철이 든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많은 여자들은 이것을 인용해서 뭐라고 합니까? 남자들은 죽을 때쯤 철이 든다. 부인네들이 자주 하는 말이죠. 자기 남편을 향해서요. 왜 이런 말이 생겼겠습니까? 사람이 일생 동안 자기 눈에 보이는 세상에만 갇혀 살다가 그 자기의 눈에 보이는 것에 울타리에 갇혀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찾아가다 보니까 돈 벌려고 미쳐보고 권력에 빌붙어보고 명예욕에 사로잡혔지만은 결국 죽을 때가 되니 눈에 보이던 풍요가 아무 쓸모없이 헛된 것으로 판단되니 솔로몬의 마지막 통곡과 같지 않습니까? 세상 재물 다 가져보았고 왕까지 했지만은 솔로몬의 마지막 통곡이 무엇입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러분, 그러나 이미 후회할 때는 때가 늦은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철이 들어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요한은, 그리고 서신서에서도 사도 바울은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길은 예수 믿고 살아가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믿는 것은 지금까지 내가 쌓아놓았던 철옹성 같은 내 철벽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물들이면서 결국은 그 철옹성 벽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자주 인용하는 불교 용어 가운데 돈오돈수, 돈오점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돈오돈수라고 하는 말은 불교의 참뜻을 단박에 깨쳐서 더 이상 수행할 것이 없는 단계이고, 돈오점수는 단박에 깨닫기는 했지만은 점차적으로 수양을 해야만 어느 경지에 이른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돈오돈수입니까? 돈오점수입니까? 불교의 성철 스님은 돈오돈수의 주창자입니다. 기독교에서 돈오돈수의 길을 걸어간 사람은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순간 곧바로 기독교 진리를 깨닫고 이방을 위한 사도의 길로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사도 바울이 깨달은 기독교 진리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유앙겔리온, 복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복음이 무엇입니까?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어리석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또 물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그분은 곧 로고스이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미 히브리 사고 체계에서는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는 하늘의 용어입니다. 이 땅의 용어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 사람들, 유대 사람들은 이미 로고스가 이 땅의 용어가 아닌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으로 창조하실 때 그들은 이미 하나님이 로고스고 로고스가 하나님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로고스를 깨닫는 순간, 아, 로고스가 이 땅에 오셨구나. 그분이 바로 메시아의 예수 그리스도구나. 아, 내가 만난 분이 바로 로고스 그분이구나. 이 진리를 깨닫고 외칩니다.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로고스를 만나려고 몸부림치고 행동하고 행위로 나타낸 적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깨닫고 외친 위대한 외침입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까지 사도 바울은 유대교에 대한 철옹성 울타리에 갇혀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시내산의 모세까지만 알았기에 그는 율법의 노예였습니다. 바리새적인 허례 허식의 앞잡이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에서도 출세하기 위해서 가말리엘 문화라고 하는 최고의 아카데미에서 공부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아버지도 아들을 출세시키기 위해서 이미 로마 시민권까지 돈으로 사놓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바울은 유대교 지도자들이 인물로 키우고 있는 젊은이였습니다. 여러분, 그가 로고스인 말씀이신 예수를 만난 후에 인생이 바뀌어집니다. 자기가 쌓아놓았던 철옹성 울타리가 무너져 버립니다. 그러면서 바울의 유대교 사상이 바뀌어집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사도 바울의 뇌리와 사도 바울의 가슴판에는 모세라고 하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모세라고 새겨져 있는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박힙니다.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들려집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렇게도 자랑하며 사도 바울이 자부심을 누렸던 율법의 자리에 은혜와 진리를 가져다 놓으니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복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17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지금까지 율법만 모세로부터 온 것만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이 이제는 은혜와 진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깨달은 바울이 지금까지 율법의 노예가 되었다가 이제는 자유인이 됩니다. 지금까지 율법으로 누리지 못했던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깨닫고 누리게 됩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 5장 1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종의 멍에를 메고 있었어요. 그러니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나도 지금까지 메고 있었다. 율법 아래에서는 종의 멍에를 맬 수밖에 없다. 여러분, 사실은 이 자유가 율법의 세계를 깨뜨린 자들이 누려야 할 복인데, 오늘날 보면요, 이 복, 사도 바울이 주장하는 이 복을 누리지 못하고 다시 사도 바울의 옛날로 돌아간 것처럼 오늘도 십자가 아래 있으면서, 은혜와 복음 아래 있으면서 율법의 노예로 살아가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나는 그렇지 않은가? 나 스스로를 돌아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십자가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누굽니까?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못하고 지식의 나무 열매를 먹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지식의 나무가 뭐예요? 불순종의 나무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는 사단의 열매이지 않습니까? 지식의 나무 열매는 사단의 자녀들이, 불순종의 자녀들이 먹는 열매이지 하나님 자녀들이 먹는 열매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불순종의 자녀들이었던 유대인들, 자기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말구유 같은 마국간 더러운 곳에 오실 리가 없다고 영접하지 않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 길을 스스로 포기하지 않습니까?
자기들 스스로 지식의 나무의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 자녀 되기를 포기합니다. 하나님 자녀의 권세도 포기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절입니다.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고향에서 배척받으신 예수님, 자기 동족들에게도 배척을 받으셨기에 예수님은 이제 선민 사상에 취해 있는 자기 동족을 버리고 열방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이방을 위한 사도로 나아갑니다. 그러다가 보니 이방인인 우리에게까지 십자가 복음이 와서 이방인인 우리들이 오늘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갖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이 권세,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만 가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예수님과 같은 동족인 유대인이라 하더라도, 예수님과 같은 고향 사람이라 하더라도 주님의 권세 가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입니다. 그러면 주께서 특별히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는데, 여기서 조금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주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가 바라볼 때 저 하늘 천장까지 뚫으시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 오늘 주님의 자녀들에게 아버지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에 우리 암송 구절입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암송 읽어보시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따라합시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포이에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오늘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오늘 우리를 구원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하도록 지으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지으심을 받은 자들에게 자녀라고 하는 권세를 주셨는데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는 일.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의 헬라어는 재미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독사. 독사가 영광입니다. 영어로는 글로리.
이 영광을 보는 자들은 이 영광을 바라보는 것만 아니라 영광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주님의 자녀의 권세로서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았고 영광 안에 들어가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 영광은 이 땅에서는 그대로 재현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 영광은 하나님 나라의 신비한 빛입니다. 여러분, 이 영광의 빛은요, 1초만 여러분들이 체험해도 영원히 잊지 못할 영적인 체험의 추억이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빛을 체험하고 그 자리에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이 영광의 빛에 들어간 자가 누굽니까? 모세 아닙니까? 모세는 그 영광의 빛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호렙산 중 가시덤불 불꽃 가운데에서 주님의 영광이 임했습니다. 그 자리에 무릎 꿇고 일생 동안 순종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의 영광 가운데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순간적이었습니다. 모세는 주님의 영광을 보았고 영광 가운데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갔던 자, 영광을 바라보았던 자가 이사야입니다. 하나님 보좌의 영광의 빛을 보고 이사야는 그 자리에 무릎 꿇으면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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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송을 외치면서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라고 찬양하며 외치면서 자기의 죄가 드러나는 것을 바라보면서 화로다, 나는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영광의 빛을 성소 안에 있는 지성소의 속죄소 위에 비치게 해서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는 대제사장에게 일시적으로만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구약에서는 모세도 이사야도 법궤 가까이 갈 수 있는 대제사장도 일시적으로 볼 수 있는 주님 나라의 영광을 예수님 오신 이후에는 하나님 자녀 모두에게 보여주는 권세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독생자의 영광에 들어가는 일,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권세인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큰 권세를 가지고 이 영광 속에 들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율법 아래에서는 경험할 수도 없고 더군다나 세상 권세로는 경험할 수 없는 이 권세를 우리들이 이 땅에서 이 영광의 빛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있습니다. 이제는 지식나무였던 율법을 벗어버리고 은혜와 진리, 카리스와 아레데이아, 은혜와 진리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은혜와 진리의 삶이 무엇입니까? 참빛, 참빛으로 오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만을 진리로 받아들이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참빛이 왔다면 참빛의 그림자는, 어둠인 이 그림자는 사라져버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뭡니까? 율법입니다. 이 율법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제 주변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은혜와 율법을 같이 끌어안고 있습니다. 은혜가 더 많다고 하더라도 율법 조금 끌어안고 있습니다. 생명나무 열매를 많이 가지고 있지만 지식의 나무 열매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나무가 무엇입니까? 사람에게 좋은 말 해주고 세워주고 지지하고 격려하는 것 아닙니까? 지식의 나무가 뭡니까? 사람들을 죽이는 언어를 쓰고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하고 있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망가뜨리는 그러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은혜와 진리의 자유를 누릴 수 있다면 주님의 영광의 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 영광의 빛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늘 천정까지 뚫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육신을 입었다고 하는 것은 인카네이트 되었다는, 성육했다고 하는 신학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우리 주님은 영광의 빛을 위해 하늘 천정까지 뚫고 이 땅에 오셨는데 왜 우리는 아직도 지식의 나무 끌어안고 율법을 끌어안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예배드리러 왔습니다. 누구 강압 때문에 와 앉았습니까? 행여 오늘 주일날 예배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을까 봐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 신체적으로 손해볼까봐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입니다. 은혜 아래에 있는 자들은 감사함으로, 내 은혜로 자발적으로 나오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선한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도 체면 때문에 선한 일을 합니까? 강압적인 억압 때문에 이런 일을 합니까? 아니면 저주받을까봐 선한 일을 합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직도 멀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내가 쌓아놓았던 아집의 울타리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철옹성 같은 내 울타리 그대로 있습니까? 아직도 주변 사람들로부터 고집불통이라는 말 듣고 있습니까? 아직도 내 주장 때문에 내 목소리가 너무 큽니까? 아직 멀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무너뜨려야 되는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 아집의 울타리가 점점 더 높아진다고 하면은 십자가의 피가 흘러갈 곳이 없습니다. 오늘도 내 높아진 울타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흘러가면 은혜 위에 은혜가 충만하게 넘칩니다. 여러분, 은혜는 끝이 없습니다. 은혜의 충만은요, 여러분, 끝이 없습니다. 오늘도 나는 예수 믿으면서도 내 울타리를 쌓아 놓으면서 노예로 살아갈 것인가? 십자가의 피가 흐르게 해서 내 성벽까지도 무너뜨리며 그 위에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게 할 것인가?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기도합시다.